뭐야?
뭐야.
이거 뭐야?
지훈이가 진짜 이걸 안 먹던데?
이게 내 거야? 아, 이거 샷건 뺐어. 아, 뭐야, 좆됐다. 아, 씨발. 살아남을 수 있어.
아, 예. 그러면 안 물려.
은근히 이게 빠른 것 같아.
이해해야 돼, 이거. 죽자, 그냥.
오, 씨발.
이렇게 하면 한 방에 죽일 수 있어.
그건 사망이잖아.
이걸
한 번만 더 갔는데 그게 여의치가 않던데?
되게 안 올라가지던데, 형은?
맞아. 이 새끼 저 막
스킨이잖아, 스킨이잖아.
그냥
호.
딱 보기 좋게 탈진으로 끝났다.
맞아.
그걸 떠나서 딜이 부족한 게 맞는 것 같은데?
음,
한번 몇 퍼인지까지는 알아봐야지, 전공으로 했을 때.
맞아.
그래야 누굴 한 명 더 끼던가 그냥 그걸 판단하지. 근데 보나마나 황박 같은 경우는, 글쎄, 뭐랄까.
콩박이 두 개밖에 알고. 그리고 어차피 저하고는 똑같잖아.
맞아. 저항 앞에서는 공평했다.
맞아.
생각보다 어렵진 않아, 얘가. 단순해.
근데 자판으로 다 젖어서 그래.
음. 갈까?
그렇죠.
간다, 그럼.
씨발년, 진짜. 하, 새끼가 아니야. 하루 종일 신내만 하고 있는다.
기분.
어렵지.
맞아.
이거,
그래서
왜 그래도 저항이 되지? 합격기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맞는 건가? 이거? 어, 들어갔나 보구나.
좀 씨발 요새 가는 데마다 왜 편하게 뒤만 잡을 수 있는 던전이 없냐.
기본.
얘기하는 거야. 그리고 어디가 한팀 여기가 너의 옷이다.
여기가 나의 곳이구나. 여기서 합격기 써야 된다, 우리. 이거 끝나고 합격기.
응?
이거 끝나고 합격기.
아버님.
뭐야, 왜 안 써?
나 안 들어가냐?
안 쓰는데?
인식 때문에 그냥 하나를 못 걸던데.
기본.
내용 없다.
한 번도 실수 안 한 그 뒤를 보고 싶은데, 나는.
최대인.
야, 신나만 없어.
또 안 쓰는데?
근데 죽을라 그랬는데 호영이의 씨발 직원사는 그걸 허락하지 않던데?
맞아. 피하고 그냥 의미가 없다. 뛰면 이렇게 됩니다.
탈출이다, 는. 8분 후다. 뭐야, 올라갈 수 있냐?
그렇죠.
응.
안 올라가지는데?
위로 올라와서 후방이동을 하면 된다.
점프한 다음에?
네.
근데 그럼 사망이잖아.
쩔었.
그치.
상관없어. 어차피 용맹 있어서.
맞아. 이게 좀 더 빨라. 빨라.
가망이 없다, 이 상태면. 아니, 합격기가 부족할 리가 없는데 자꾸 이러면 우리가 합격기가부터가 틀려먹었다는 거지?
여기 던전 떨군다.
맞아.
딜이 안 되거든. 아, 깜짝이야, 씨발.
내가 그냥 사각각기 해볼까, 한번?
어?
내가 사각각기 해봐, 한번, 그럼?
사업깎기 안 하고 계셨어요?
내가 계속 말뚝뛰라고 있었잖아. 그냥 찌르기만 하고 있었는데? 그렇게 알아서?
사업깎기 하신다고 하셨잖아요.
어.
안 했는데?
아까 그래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?
아니야, 계속 앞에다 막
아, 그래서 나한테 어글도 넘어왔었구나.
찌르기 하고 있었는데?
그러면 안 되죠?
야, 진철래 암살 재밌냐?
아니, 쓰레기지.
노잼이야?
형 렉 때문에 터질걸? 존나 빡쳐서.
갈까?
해보고 싶은데. 가라.
존나 안 좋아. 내가 잘 나가고. 해보려면 해봐도 돼. 근데 내가 잘 나가면 분명히 형 터뜨리고 터뜨리고 싶을걸?
신뢰만 하다. 사회에서 신뢰만 하다가 확정 딜 타이밍 때문에 그냥 씨발. 이렇게 맞아서. 위치가 좀 씨발 안 좋아 보이는데?
그리고 왜 아무도 안 거냐?
걸었어.
잠깐만, 나도
빨리 걸어서 저항이 떠서 좀.
좆됐다. 그러면 이거 다시 한다.
물티슈 얼마든 지영아?
아, 5분 남았어. 나 전투 풀렸다.
진짜 싸다.
개꿀빨 아니야?
나도.
일단 저 새끼 위로 날아가지고 어그로를 한번 풀고.
내가 그럼 죽어야겠다.
맞아.
내가 죽을게.
어그로를 풀고. 저 새끼를 씨발 불 위로 올리면 안 돼.
사망이야, 얘도?
어.
아니야, 불이 이 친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줘.
아니, 초기화는 돼. 저런 분은 원하지 않아.
니가 화검을 하면 이기지. 야, 근데 니가 찌르기만 쓴 다음에 화검을 하면 되잖아.
그치? 안 올라가죠, 이 불.
아, 씨발. 다시 전투 상태가 됐고. 난 죽을 수밖에 없게
가라 이 사람아 이제. 지금 니 하고 싶은 대로 너무 치겠다.
어디라 되겠어? 못 올라가겠네.
어떻게 보냐? 안 올라가. 안 올라가면 너는. <laughs> 지금 그냥.
기분.
<laughs> 안 올라가지는데? 오케이, 좋았다.
그럼 또, 그럴까?
아니, 야, 학교도 왜 안 들어가는 거야?
응? 누구 한 명이 빨리 쓰거나 늦게 써서.
그러니까. 쓸 때 이제 그럼 말하고 쓰죠.
아, 야, 까만 때 쓰는 거 맞잖아.
근데
왜 안 들어가는 거 같지?
저희가 뚜둑 끊겨 들어가요.
너도 그룹이 저항이라 뜨지, 영아.
응.
그렇게 뚜둑 끊겨 들어가면 저항이라 뜨죠.
저도 끊겨 들어가는 게 뭔 말이야?
그러니까 한 번에 딱 안 들어가고 따다닥 이런 식으로 좀.
그러니까 누가 한 명이 하나 걸고 그 다음에 맞아. 그런 식으로 쭉 연달아서 들어가야 되거나 아니면 한 번에 들어가야 되는데 한 번 들어간 다음에 한 1, 2초 지난 다음에 세 개가 들어가 버리니까
어. 그렇게 된다 이거지? 간다, 그럼.
쓴다고 다 같이 그냥 구르기 걸면 될 것 같은데.
너 검무 없냐, 우영아? 검무.
법무 대신 그 우회 저항사 있고
아니, 검무가 중요해.
말하는 거야. 왜 이렇게 되는 거야? 다시 다들 죽을 수 있도록.
나 죽으러 가야겠다.
어, 약간 그래.
<laughs> 아, 나 또 안 올라가졌어.
그는 죽음도 쉽지가 않아.
탈진시키는데, 이 친구가?
맞아. 맞아. 형 부활이 빠르다는 걸 알고 있죠.
응.
참.
그냥 그 새끼한테 공콤 뒤구르기로 굴러가면 될걸?
우리 다 분명히 쓰고 있거든, 합격기를? 또 왜 안 들어갈까?
쓴다고 말하고 하세요? 아까 그렇게 하자고 말했는데 자꾸 누가 빨리 쓰거나 늦게 쓴다고.
형아, 그럼 네가 타이밍 정확히 아는 거 같으니까 네가 말해라. 그때 다 같이 볼게.
맞아.
타이밍 따로 없어.
계속 그걸 보고 있거든.
아무 때나 들어가.
아무 때나 들어가는데
그냥
맞아.
저 친구가 안 걸릴 이유가 없잖아.
빨리 뛰어가야 돼가지고. 맞아. 거미줄 어차피 4초짜리. 맞아.
늦게 쓰면 나 가끔씩 그 화염벽이랑
응, 침 찍었어. 아직,
맞아. 지옥을 맛보죠.
간다.
맞아. 시작해.
형아, 네가 말해라.
그거 풀려고 일격 쓰거든?
안 나오고
그거 풀려고 일격 쓰면은 갑자기 다시 오중첩 상태를 때려가지고 다시 은신되던데?
맞아.
말 안 하는데?
맞아. 근데 화강이
아, 호영이, 누가, 호영이 떨어뜨리던데, 호영이가? 방금?
진짜요?
응.
음,
방금 누가 떨어뜨렸어. 그 얼음 날렸어, 얘한테.
근데 피가 찼다는 거잖아.
어.
그냥
<laughs> 가자, 가자. 어딨냐, 저기.
가망이 없어. 여기 있다.
호영이가 얼음 날렸어, 방금.
맞아.
어, 좆됐다.
어, 맞아.
아, 먼저 가죠.
아, 씨발. 그냥 죽어도 되는 거냐?
제발.
최대한. 아, 안 되네?
야, 쟤 방금 불이 위에 올라가지 않았었냐?
맞아. 그래서 강해졌다.
안 죽던데?
이렇게 하면, 아, 씨발. 이렇게 하면 돼. 안 됐다.
됐다.
또 안 됐다, 씨발. 하지만, 뭉기조식으로 만족한다.
운기조식으로 만족하던데, 형이?
그렇게 아니던데, 씨발.
근데 오늘 왜 이렇게 멘탈이 선선하지?
어?
왜 이렇게 멘탈이 선선하지, 지금?
나 멘탈 안 좋아. 나 1시 반에 가야 돼.
멘탈이 안 좋던데?
형이 가야 되던데?
<laughs> 내 롤 하기로 했어, 씨발.
음,
맞아.
셀프만 응, 응, 응,
야, 그러게 없냐?
그런 게 있어.
맞아.
존나 확정으로 개많이 갖고 있으면 되냐?
<laughs> 5개?
이게 그렇게 되면 암살자가 개사기 돼버려가지고.
지금
응.
비밀트리로 할까?
나는 진짜 통전만 아니었어.
네가 더 사야 돼.
권사로 와서 그로기 건무
그리고 분권.
찍 그로기 분권까지 찍을 생각도 있어. 철장고 분권까지 찍을 생각이 있어, 씨발 지금.
야, 그러기 건물은 4방 때리는데 왜 그러기가 한 방밖에 안 뜨냐?
모르지.
빨리 형, 그럼 그러기 그 오연백이
야, 그로기 오연백 있어라, 진짜.
공중을. 리얼?
응.
혼자 띄울 수 있지 않아요? 내 대치니까?
<laughs> 아니야. 그냥 간다.
맞아.
야, 호영아, 네가 타이밍 말해라, 그요?
네. 바로 그냥 띄우는 걸로?
그러게 하고 말해.
뭐 하려고?
아, 씨발 번뇌만 칠래. 이제 손가락 아파.
그 커피포트는 뱉으면 되잖아.
어,
커피포트 이거.
빨리. 문제가 있다.